와, 이쁘다.
오, 뭐야? 증거. 아니야, 근데 생...
안녕하세요, 추잡맨.
안녕하세요, 추자매.
네, 저희가 여행을 갑니다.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로 가야 할 곳은 어딘가요?
맥도날드.
Let's go. 그 맥도날드가 안 열어서 슈퍼에서 빵을 먹고 가겠습니다.
오.
핑크핑크핑크 장초.
어? 나 남자친구 짤?
이어지가
그러니까 베를린 왜 이렇게 더워? 이십 도라며 슈베린은.
벌써 다 힘든 것 같은데.
집에 가는 길 같은데? <laughs>
도착! 슈베린.
형, 근데 그게 확실해? 막 이러고. 어, 아닌 것 같아.
와, 호수다, 호수, 호수. 따다단. 이쁘다. 밥 주는 줄 아나 보다. 아, 잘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었어.
그러면 여기 식당을 십 점 만점에 한번 rate 해볼까? 그래?
어, 저는 십 점.
나는 십 점? 시원해.
십 점 만점에?
응.
구 점?
난 칠 점 오.
숨겨진 맛집을 찾아서.
나도 지지 않아. 그거 되게 오랜만이야. 손가락 아닌가? 똥같이.
어,
<laughs> 진짜 똥 같아. 언니 리얼 똥. 응, 맛있다. 제티 맛나. 음. 응? 완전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음.
엄청 마일드하고 크리미해.
진하다. 신기하다. 뭔가 되게 누려.
색깔인데? 와, 이쁘다.
우와, 뭐야, 성이야?
저게 슈베린성이다.
와, 저기 성이다. 너무 이쁘다.
진짜 관광객 같아.
아니, 너무 이쁜데?
어, 진짜 관광객이야, 우리.
어, 들어가자.
다시, 다시.
어. 아, 다시 걸어와도 돼?
어. 응.
어, 여기 슈베린성 있나봐.
우와.
우와. 와, 진짜 이쁘다.
우와. 우와.
네 얼굴밖에 안 나와.
<laughs>
사야지. 야, 근데 이쁘다, 도시가. 카메라에 더 이쁘게 나온다. 와, 야, 숙소 잘 잡았다. 누가 잡았어? 네, 여러분, 여기가 아니래요. <laughs> 여기가 아니고 여기서 이십 미터 옆에 게스트하우스 가야 된대.
성에는 더 가까워. 성이 보이지?
우와! 잘 보이네! 야, 근데 카메라에 진짜 예쁘게 나와. 날씨도 되게 좋아 보여. 다들 웃으면서, 웃으면서 걸어봐. <laughs> 좋다, 좋다.
호텔이 보통 이래?
그래. 응?
파란색 집이 이거밖에 없지 않나?
아, 치. 문이 되게 작지 않아?
어, 되게 천장이 낮아.
야, 되게 좋다.
뭐야? 야, 저 웃음 약간.
어,
가자. 아, 여기서 안 보여.
아, 우리 여기 있을까?
어, 그래, 되게.
여기 안에도 있기는.
잠깐만.
어, 뭐야? 여기 세 개 있어.
야, 여기 요리도 잘할 수 있게 됐어. <laughs>
여기 안 열려 있네.
오래 들었어.
이야!
좋은데?
야, 책도 있어.
아니, 야, 잠깐만, 왜, 왜, 왜 일본 책 있어?
일본어 책인데? 잠깐만, 잠깐만. 야.
세카이시노 요미카타.
해봐, 열어봐.
응?
진짜 일본어 책이야.
어, 좋다 여기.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야, 여기. 혹시 여기 원래 사람이 있어?
<laughs> 야, 여기 누가 사는데, 이미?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아, 저기요.
어, 뭐야?
그래, 우리 어떻게 잘까?
우리 어떻게 잘까? 우리 어떻게 잘까? <laughs> 우리 그래서.
어, 거기서 자, 거기서 자.
그러니까 여기 혹시 쓸래? 아니, 하나 남아.
야, 그거는 너무 무서울 것 같아.
야, 근데 우리 셋이 놀러 왔나 봐. 저 카메라에 우리 생각해서.
우리 자꾸 세 명만.
그니까. 너 일로 와.
여기서 카페까지 이십 분 걸어야 돼.
어?
음. 아니, 그래서 우리 몇 분 나갈 거야?
아니면 내일 갈래, 카페를?
저, 저 잔다.
카페 내일 가자고?
어차피 성이랑 가까우니까. 어, 오늘은 뭐해?
오늘
씻어 먼저.
누구 씻어 먼저?
그래.
아니야, 나가자.
가자.
카페 가자. 카페 가자.
누가 안 간대?
그니까 누가 그랬어? 나
뭐 내일
그러면
자고 있었어.
간대. 왜 내일 간다 그래?
그니까. 누구야?
그럼 세 시에 갈까?
세 시.
오케이.
아니, 그러니까 좋은 의견인 것 같아서.
잠깐 오다가
삼십 분만 있어 기다린다고.
구름이 가고 있어.
이제 가?
가자.
지금이야.
카메라 가져갈게. 무지개 보이겠다.
어허. 돗자리는 좀.
내일 하자, 돗자리는.
그래? 알았어.
내일 성 갈 거니까.
이야. 뭐야? 뭐야, 진짜? 너무 멋있다. 증거. 어때, 오빠?
좋아. 형은 좀만 더 앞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로. 이게 나와서.
우와. 야, 여기 공기도 그냥 fresh하니까 좋다. <laughs> Fresh해. <laughs> 어디야?
Hey, Barbie.
<laughs> Hey, Barbie. 야, 웃어줘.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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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웃어줘.
형, 그러니까.
형야, 웃어, 웃어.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어때?
좋아.
좋아?
응, 이뻐, 이뻐.
내가 가까이 가볼게. 어, 언니 친해. 언니 쟤. 어, 미안해.
야, 너 오니까 도망가.
어, 잠깐만. 뭐 여기 왜 있어? 뭐 가보자.
색깔 봐.
우와.
너무 예쁘다. 미쳤다.
진짜. 이 꽃은 진짜 fresh해. 우와, 언니 이거 봐. 카메라 화질 왜 이렇게 좋아?
우와, 엄청 잘 나온다.
그니까. 되게 열정적으로 찍는다.
너무 이뻐.
내가?
올라가 볼까?
야, 근데 야, 여기도 있는지 몰랐어. 나 여기가 제일 예뻐. 우와, 여기도 또 view가 장난 없다.
조심, 조심.
우와! 우와. 우와.
아, 나무가 진짜 크다. 되게 작아 보인다. 이백 년? 이백 년, 이백 년밖에 안 됐네.
이게 무슨 나무야?
이건 네 명이서 다 같이 들어가야 더 귀여울 것 같은데. 와, 구름이 미쳤다. 어.
확실히.
<laughs> 결국 핑크색 입으시, 입으신
아시아인 같지 않아?
위에.
아니야?
와, 신기하다. 이렇게 하면 되게 밝아 보이는데 여기 밑에서 지, 뒤에서 찍으면 또 되게 날씨 나빠 보여. 카페가 어디지?
카페가 어디지?
아, 뭐네? 조금 그렇다. <laughs> 그러니까 좋다라는 뜻이야.
음, 너무 좋다. 카페가 어디지?
쓰리 샷이 좋다.
우리가 찾을까?
그러니까 갈까? 야, 다 핑크 입으니까 진짜 바비 같아. 이거 거의 바비 영화 보러 가기 브이로그 아니야? <laughs>
좋아.
정했어.
정했어?
얼마 전에. 응.
어디서 본 거야? 저기에서? 와, 핑크색.
오빠 보여주려고 형 각도를.
왜? 이상해?
아니야, 너무 좋아서. 아니야, 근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 <laughs> 근데, 근데 여기 이거 가운데 있으니까 우리 다른 테이블 앉은 것 같아.
아, 왜 하나 옆으로 옮길까?
<laughs>
아, 그 생각 하긴 했어, 아까.
가?
이렇게 찍었나 했더니 내가 잘못 적었어.
진짜 영광이다, 형. 야호! 맞아, 관심사가 중요한 친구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우리는 바비를 좋아하는 것처럼.
장난 아니야?
Hey 바비, hey 바비, Hey Ken.
<laughs>
어? 남자야?